뉴욕 증시는 최근 계속된 급등세에 따른 반작용으로 관망 분위기가 퍼져 혼조세로 마감됐습니다. 다우지수는 전날보다 삼십 점 팔삼 포인트 영 점 일구 퍼센트 내린 만 오천구백육십삼 점 구사에서 거래를 마쳤습니다. 스탠다드 앤 푸어스 오백 지수도 영 점 사구 포인트 영 점 영삼 퍼센트 낮은 천팔백십구 점 이육을 기록했습니다. 반면에 나스닥 종합지수는 십 점 이사 포인트 영 점 이사 퍼센트 오른 사천이백일 점 이구로 마감됐습니다. 이날 주식시장을 움직일 만한 특별한 재료는 없었다는 분석입니다. 전일 미 하원에 이어 상원이 정부 부채 한도를 오는 이천십오 년까지 추가 조건 없이 늘리는 법안을 승인했습니다. 미 상원은 이천십오 년 삼월 십오일까지 정부 부채 한도를 조건 없이 연장하는 방안에 대한 표결을 갖고 찬성 쉰다섯 표, 반대 마흔세 표로 이를 승인했습니다. 이로써 삼 년간 미국 경제 발목을 잡았던 부채 한도 증액 문제가 일단락됐습니다. 이제 버락 오바마 미 대통령이 승인을 하면 효력이 발생됩니다. 최근 사 개월간 미국의 재정 적자 규모가 일 년 전보다 삼십칠 퍼센트 급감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미 재무부는 일월 재정 적자가 백사억 달러를 기록해 지난해 시월부터 일월까지 넉 달간 재정 적자 규모가 총 천팔백사십억 달러로 작년 같은 기간보다 삼십칠 퍼센트 감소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 기간 세수는 작년 같은 기간보다 팔 점 이 퍼센트 증가한 구천육백육억 달러를 기록했으며 세출은 이 점 팔 퍼센트 감소한 일조 천사백억 달러였습니다. 블룸버그는 경기 상황이 개선되면서 세수는 늘고 정부 지출은 감소했다고 분석했습니다. 유럽 주요 증시도 이틀 연속 상승했습니다. 독일 닥스 삼십 지수는 영 점 육오 퍼센트 올랐고 프랑스 까크 사십 지수도 영 점 오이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영국 파이낸셜 타임스 백 지수도 영 점 영사 퍼센트 오르며 강보합세로 마감됐습니다. 미국 연방준비제도이사회 의장직을 새롭게 맡은 자넷 옐런 연준 의장이 양적 완화 정책을 이어가겠다는 점을 시사한 데다 중국 지표가 예상을 크게 웃돌았다는 점이 호재로 작용했습니다. 영국 중앙은행인 영란은행 총재가 실업률이 칠 퍼센트 밑으로 떨어져도 바로 기준금리를 올리지 않겠다고 말한 것도 호재였습니다. 실업률은 올 봄에 이르러 칠 퍼센트 밑으로 하락할 수 있다고 봤지만 인플레이션율 상황은 부진할 수 있다고 전망했습니다. 이날 영란은행은 올해 영국의 경제 성장률을 기존 이 점 팔 퍼센트에서 삼 점 사 퍼센트로 올려잡았습니다. 반면 지난해 유로존 십이월 산업생산은 영 점 칠 퍼센트 하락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로이터 전문가 전망치 영 점 삼 퍼센트 감소보다 나쁜 결과로 두 달 만에 다시 하락세를 탔습니다. 외신들은 생각보다 겨울이 포근해서 에너지 생산 부문이 감소했기 때문이라고 분석했습니다. 국가별로는 유럽 최대 경제국으로 손꼽히는 독일과 프랑스의 산업 생산이 부진했는데 독일의 십이월 산업 생산은 영 점 칠 퍼센트, 프랑스는 영 점 삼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출발 증시 와이드의 최애리나입니다. 초저금리를 계속해 유지하겠다는 자넷 옐런 신임 연준 의장의 발언에 중국의 일월 무역수지까지 예상을 웃돌자 이 같은 지투성 호재 뉴스에 코스피가 엿새 연속 상승세를 전일까지 이어갔었죠. 장 초반엔 천구백사십 선도 안착하는가 싶었지만 외국인들의 매도로 돌아서면서 천구백삼십 선대 머물러야만 했습니다. 자, 전일 이렇게 상승폭이 둔화되고 제한적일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바로 다음 날인 오늘이 이월 옵션 만기이기 때문이다라는 분석들이 많았었는데요. 오늘 옵션 만기이자 금통의 금리 결정 이벤트가 겹친 날입니다. 어떻게 오늘 국내 변수를 잘 소화할 수 있을지 잘 지켜보셔야 될 것 같고요. 간밤에 뉴욕 증시, 유럽 증시, 특별히 미국 증시 같은 경우에는 큰 방향성 없이 끝이 났습니다. 나흘 연속 옐런 효과까지 더해지면서 급등세를 보였던 뉴욕 증시에 드디어 차익 실현 매물이 좀 나왔다고 보는 평들이 가장 많다고 보여집니다. 일단 기업들의 실적도 프록터앤갬블 중심으로 좋지 않았던 것도 매물을 부추겼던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오늘 미국 분위기보다 국내 변수가 훨씬 더 중요해 보입니다. 출발 증시와이드 일 부 시작하죠. 샘플러스 신창환 전문위원과 함께 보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청성촌놈의 증시 타파 시간 신 대표님 만나보죠. 안녕하세요, 대표님.
예리나님 안녕하십니까. 그리고 전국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해외 교포 여러분, 그리고 우리 증권회사 동료 여러분, 그리고 외국 증권사 펀드 매니저 여러분, 기관의 각 펀드 매니저 반갑습니다. 청송촌놈 신창환입니다.
네, 전일까지 유가증권 시장이 엿새째 반등하면서 초반엔 천구백사십 선까지 터치를 했었는데 결국 종가상은 좀 수급이 외국인이 매도로 또 돌아선 것도 있고 삼성전자도 하락 반전하면서 천구백삼십 선대 머물렀습니다. 결과적으로 보면 정말 말씀하셨던 대로 저점 매수했던 대형주들 삼성전자는 어제 개장 초반에 차익 실현하기에 아주 베스트 타이밍이 도래하지 않았었나 이런 생각이 들고요. 오늘 옵션 만기입니다. 파생 쪽 특별히 어떤 전략을 짜면 좋을지 요청드리고 의외로 강한 모습 속에 오백이십 선까지 안착 시도를 하고 있는 코스닥에 대해서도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그 오늘 그 옵션 만기일이죠. 옵션 만기일에 제가 볼 때는 한 한 시에서 두 시 반 사이에 제가 볼 때는 큰 한번 어, 파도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저는 보고 있습니다. 뭐 그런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어쨌든 간 그 옵션이 최근 들어서 그 일지 어, 사생결단식으로 걸어놨습니다. 옵션이 지금 그 한 포지션당 거의 그 콜옵션이나 풋옵션에서 한 이백억 정도 건, 건다는 것은 굉장히 투기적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오늘은 한번 그 세게 한번 어, 속된 말로 붙을 가능성이 있다 이렇기 때문에 옵션을 뭐 오늘같이 속된 말로 이판사판 하시는 분들은 끝까지 한번 어, 버텨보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뭐냐면 이미 데미지가 많이 났기 때문에 일찍 잘라버리면 데미지 확정이거든요. 그래서 어, 끝까지 한번 버텨보라 이렇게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최근에 이제 글로벌 증시 이제 계속 상승을 했죠. 글로벌 증시가 굉장히 많이 상승했습니다. 여러분 아다시피 뭐 다우존스 지수라든지 어, 나스닥, 에스앤피, 반도체 다 이제 여러분 특히 반도체 지수 같은 경우에는 뭐 신고가 갱신했어요. 어, 갱신했는데 우리나라 증시는 왜 이 모양이 꼴이냐 하는 분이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어, 최근에 우리나라 증시 특히 이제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많이 상승했어요. 예, 코스닥 상승, 코스피도 여러분들 예상외로 많이 상승했던 그런 부분이다 이렇게 봅니다. 그런데 에, 제가 여러분에게 이제 그 천구백삼십 포인트까지 이제 목표 설정을 했죠. 제가 저는 뭐 목표 설정하면 추가적으로 상승하더라도 일 차 목표에서 한번 자르는 그런 부분인데 그 자리가 이제 이십일 평입니다. 이십일 평인데 이십일 평의 안착이 굉장히 이제 무거운 안착입니다. 무겁다는 것은 이 부분이 이제 있거든요. 그렇게 이제 잘리는 부분이 <coughs> 굉장히 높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지금 자리에서는 어, 양면성을 가져야 된다. 양면성을 가져야 된다는 것은 물리신 분들은 그대로 갖고 있고 저점에 매수세가 남은 분들은 현금화에 적극적으로 동참하는 그런 부분이다. 물리신 분들은 제가 주가는 추가적으로 상승하되 횡보 후에 상승할 것이다. 저는 뭐 여러분에게 분명히 말씀드렸지만 육십일 평 언저리다 이렇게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 자리가 여러분 어, 이 도치형 자리거든요. 도치형, 어, 이 집게형 도치형 자리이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천구백칠십 포인트 가까이까지는 저는 분명히 간다. 이거는 중기 시황이고요. 단기 시황으로서는 여러분 이 자리에서 주춤주춤 조금 한숨 돌리고 가는 그런 부분이다. 이렇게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 저 친구는 태어나 일어나서 뭐 삼성전자만 이야기 하나 하는 분이 있는데 어쩔 수 없어요. 예, 삼성전자를 이야기 안 하고 뭐를 이야기하겠습니까? 어, 어쨌든 삼성전자도 어제 여러분 장대 음봉 크게 났죠. 이제 가장 우리가 음봉 났을 때 가장 좋은, 나쁜 게, 어, 양에서 음으로 가는 음봉입니다. 그래서 삼성전자도 오늘은, 어, 정신을 조금 못 차리는 그런, 어, 종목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는데, 일단 뭐 우리 시청자 여러분은 제가 우리가 백삼십만 이하는 thank you라 하고 백삼십만 원, 백삼십삼만 원대 제가 이제 정확히, 어, 매도 문자를 냈죠. 어, 냈는데 일단 매도하지 못한 분은 오늘 매도 기회가 또 있습니다. 매도하셔도 충분히 되는 기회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너무 걱정하지 마라 이렇게 봅니다. 코스닥 갖고 있는 분들 계속, 제가 어제 이제 수익을 말한 녹화하면서 그 이야기를 했습니다. 코스닥 지수가 오른다는 것은 여러분 갖고 있는 종목이 오르는 게 아니고 코스닥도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이 오른다는 거죠. 어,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을 보지 않으면 안 된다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코스닥도 지금 보시면 굉장히 시가총액 상위 종목 쪽으로만 가거든요. 어, 상위 종목 쪽으로 여러분들이 만져야 된다. 이 말은 뭐냐면 요 시가총액 셀트리온부터 시작해가지고 차바이오까지입니다. 어, 시가총액 한 열다섯 개 정도만 오르는 그런 부분이거든요. 쇼핑주하고 오르는 게. 이 말은 뭐냐면 우리가 증권방송에서 말씀주잖아. 실적비 저평가 종목 그런 거 상관없다. 결론은 시가총액 상위 종목 쪽으로 어, 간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 엄청난 수익을 내보내서요. 최근에. 그래서 여러분들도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로 포인트를 맞춰라. 이렇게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리는데, 저는 코스닥이 그 오백이십에는 굉장히 부담스러운 자리다. 저는 분명히 부담스러워. 저는 코스닥이 오백십 이상은 현금화에 줄여가자. 현금화에 줄여가는 거는 대형주는 여러분들이 안 갖고 있을 겁니다. 제가 말하는 소형주인데, 이 말은 뭐냐면 오백십에서 삼백일 평 다일 때까지 소형주도 짧은 순환매가 옵니다. 그 순환매 올 때 자기 종목이 본전되면 추가로 오를 줄 알고 갖고 있는데 그렇지, 그렇지 않았죠. 그래서 제가 하고자 하는 이야기 뭐냐면 순환매 이 오백십에서 오백이십 갈 때 빠른 순환매가 나올 때 자기 종목이 본전 나오는 순간에 정리해서 코스닥도 대형주로 갈아타야 된다. 이렇게 제가 분명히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 그런 매매를 하셔야 되는 부분이다. 이렇게 보시고요. 지금 위험성 지표가 바닥에 있습니다. 어, 위험성 지표가 바닥에 있다는 것은 활동성 자체가 적기 때문에 주식이 추가적으로 상승하기에는 조금 한 템포 쉬어갈 수밖에 없는 그런 자리다. 이렇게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 코스닥도 보면 코스피와 똑같이 움직여요. 제가 똑같이 움직였겠죠. 어, 제가 이제 여러분 원래 들어와서 거의 어, 똑같이 움직입니다. 일월 중순부터 똑같이 움직이는데 코스피가 상승해야 코스닥이 뜹니다. 요즘에는 코스닥이 먼저 뜨는 경우가 없어요. 코스피가 먼저 뜹니다. 그래서 코스피 중에 특히 삼성전자, 네이버 뭐 몇몇 종목이 뜨지 않으면 코스피가 못 뜨고, 코스피가 못 뜨면 코스닥이 못 뜹니다. 요 위에가 코스피고 이 아래가 코스닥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삼성전자를 꼭 한번 봐주셔야 된다. 이렇게 봅니다. 일목균형표적으로 보면 주가가 속임수가 나올 그런 자리죠. 어, 전환선과 기준선의 역배열 자리입니다. 전환선과 역배열 자리는 여러분 아다시피 일목선사님이 말씀하시기를 주가의 첫 번째 상승은 전환선과 기준선의 골든크로스 호전에서 나온다. 호전이 아니, 아니고 주가 뜬다는 것은 주가가 한번 어, 전환선 위에서 기준선 위에서 쉬어갈 자리다. 이렇게 봅니다. 거기다가 앞구름 자체가 너무 두껍다. 앞구름이 너무 두껍다는 건 두 가지입니다. 지지도 어, 굉장히 둔탁하지만 상승도 둔탁하다. 주가는 붉은 구름에서 상승한다. 이 말은 뭐냐면 주가가 굉장히 쉬어 쉬어가는 자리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번에 엘리어트 파동에서 보면 참 특이한 파동이 나왔죠. 어, 소위 말해서 X파동입니다. X파. X파라는 것은 여러분 어, N자로 두 번 떨어지는 이런 파형인데요. 제가 좀, 어, 지난번도 말했지만 N자형의 어, X파동은 주가가 생각보다 반등이 굉장히 클 수가 있다. 그 반등이 제가 보시면 제가 생각대로 여러분 하락에 삼십팔 퍼센트 반등했던 자리입니다. 쉬었다가 제가 볼 때는 하락폭에 육십이 퍼센트까지 반등한다. 그 첫 번째가 어, 천구백삼십 포인트 자리에서 어제 왔고요. 제가 볼 때 두 번째 자리가 보통 이런 경우는 오십 퍼센트 반등 후에도 쉽니다. 그 오십 퍼센트 자리가 천구백칠십 포인트 자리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저 믿고 바닥에서 저 믿고 사신 분들 요즘 굉장히 해피하죠. 어, 해피한데 제가 저를 믿고 이번에도 또 저점에 주식을 매수해서 천구백칠십까지를 한번 갖고 가보는 그런 것도 괜찮다. 이렇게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하여간 지금 장세는 여러분 상승 하락 추세를 긴 하락 추세를 마감하고 상승 추세 기간제 상승 추세의 첫 단계에 있는 그런 부분이 아닌가 이렇게 저는 보고 있으니까 여러분께서 마인드를 조금 바꾸셔가 주가가 상승한다는 것은 여러분 여러분이 항시 보는 쌍끌이 매수나 낙폭 과대 매수 그거보다는 일 등 주식이 제일 필요한 그런 시점이다. 이렇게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고요. 유가가 백 불에 있다는 것은 경기가 조금 나아지는 그런 부분. 그리고 금값이 천삼백 불 간다는 것은 유가가 비싸면은 우리나라도 해외가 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유가가 비싸고 금값이 천삼백 불 이상 간다는 것은 경기가 좋아지고 있다는 건데 제가 볼 때는 단순 경기다. 단순 경기란 맛은 짧게 떴다가 짧게 빠지는 그런 부분이다. 연속성은 아닐 것이다. 이렇게 저는 예측하고 있습니다. 원화가 천팔십 원에서 천육십 원인데 지금 그 경제 딜레마죠. 우리나라가 지금 수출이 잘 돼도 지금 문제되는 부분인데 수출이 잘 되는 것은 시중의 통화가 계속 어, 늘어날 수밖에 없는데 정부가 지금 더 늘어나기 위해선 조금 부담스럽습니다. 그래서 경기 쪽에서 통화가 늘어나고 어, 민수 쪽에 지금 환수하는 그런 정, 이중 정책을 쓰고 있거든요. 시중의 경기가 안 좋다 안 좋다 하는 거는 기업은 좋습니다. 왜? 수출이 잘 됨으로써 달러를 원화로 바꿨기 때문에. 그런데 민수 경기가 안 좋다는 것은 총통화 비해서 산업통화가 많고 일반 통화가 적기 때문에 그렇다. 그래서 제가 볼 때 일반 통화는 계속 적어질 수밖에. 일반 통화가 적다는 것은 고객 예탁금이 계속 줄어들고 주식하는 사람이 계속 없어질 것이다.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이 말은 뭐냐? 선로만 시켜야 된다. 일 등주로 가야 되는 그 외에는 대안이 없다. 이렇게 보는데 그 반면에 선물 예탁금은 날이면 날마다 늘어납니다. 지금 주식 거래량이 한 사조 정도 이하거든요. 그런데 선물 거래량이 하루 최소 오십 조입니다. 여러분들 돈 있는 곳에 돈 먹어야죠. 돈 없는 곳에서 돈 먹어도 되겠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일목균형표와 선물을 꼭 배워야 된다. 아, 배우실 분들은 이번 주 토요일 날 열두 시에서 세 시까지 영등포구청역 오 번 출구 한성빌딩에서 열두 시에 강의가 있으니까 참석해 주시고요. 어쨌든 선물의 평균 가격을 한번 봐야 되는데 선물의 평균 가격은 아직까지 굉장히 높습니다. 이백오십칠 점 오공이거든요. 제가 분명히 얘기했죠. 선물의 평균 가격에서 십 빠지면은 무조건 오 분 전에 내가 거듭자. 그때 사신 분들은 지금 현재 여러분 보다시피 거의 삼백오십만 원 정도 먹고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여러분 내 말을 들어야 되는데 죽어도 죽어도 잡놈의 방송, 아우 방송과 검은 토마토 보는 데 많이 보시기 바랍니다. 거기 나온 놈들은 거의 잡놈이라 보시면 되고요. 일단 제가 볼 때는 지금 자리에서는 여러분 추가적으로 상승의 여력이 충분히 있는데 한 번쯤 뜸뜸을 드릴 것이다. 이렇게 저는 분명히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어제도 여러분 보다시피 반도체주죠. 최근에 여러분 왜 내가 삼성, 제가 삼성전자를 하느냐면요. 삼성전자가 요즘 외국인과 기관의 총 거래 내 대형에 여러분 보시면 거의 어, 육십 퍼센트입니다. 이래도 삼성전자. 여러분 뭐 쌍끌이 매수 어디서 배워가 쌍끌이 매수가 주식사가 돈 번 적 있습니까? 그런 거 다 믿지 마시고요. 수급, 수급이 뭡니까? 돈 먹는 사람이 주식을 살 때 수급이지 외국인과 기관 사는 게 수급 절대 아니라는 것을 제가 분명히 말씀. 여러분 수급 나쁜 주식, 수급 좋은 주식 사가지고 평생 돈 먹은 적 있습니까? 그러지 마시고 단순하게 일 등 주식 사시기 바랍니다. 일 등주만이 사기 되다 이렇게 제가 분명히 보니까 여러분 일 등주를 꼭 사야 되는 그런 부분이다 이렇게 보는데요. 주 피봇 자체가 여러분 보다시피 어제 첫째 저항입니다. 첫째 저항 천구백사십 포인트에서 저항받고 있는데 한번 도전을 추가적으로 할 것이다 이렇게 보고요. 어, 제가 볼 때는 주 피봇 자체가 오늘 목요일입니다. 목금인데 오늘 여러분 어, 목금은 쉬었다가 뭐 이번 주에 아, 오, 어, 주초에는 여러분에게 제가 콜 매수를 드렸지만 주초 주후에는 어제부터 쉬어라 하는데 오늘과 특히 오늘은 특히 선물 저 옵션 만기일이죠. 어, 쉬어가는 자리가 좀 필요한 그런 부분이다. 이틀 동안 어, 이 그 피봇이 어, 천구백사십을 뛰어넘어서 천구백육십까지 가기에는 시간이 너무 없다. 이럴 바에는 다음 주 피봇이 나온 다음에 여러분 액션을 취해도 괜찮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요. 월 피봇이 제가 분명히 얘기했죠. 어, 저점 찍고 그대로 내가 놔뒀습니다. 이게 제가 어, 이월 첫날 영업일 첫날에 꺼놓은 거예요. 그대로 두고 있습니다. 이 저점에서 치고 올라가는 그런 부분이다 이렇게 보는데 제가 볼 때는 조금 다시 시가로 다시 오죠. 시가가 천구백삼십 포인트죠. 어, 시가로 다시 내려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는데 오늘 주가도 아침에는 거의 뭐 보합선에서 시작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는데 하여튼 여러분 요즘 돈 먹기 힘듭니다. 아, 돈 먹기 요즘 제일 돈 먹기 좋은 거는 삼성전자 단타다 이렇게 봅니다. 상해종합 증시가 최근에 굉장히 가파릅니다. 아, 탄력을 받고 있어요. 상해 증시가 탄력을 받는 것은 우리나라 증시도 탄력을 받아야 돼. 탄력을 못 받는 것은 선물 옵션 만기일인데 제가 볼 때 만기일 지나고 다음 주에는 한번 하락의 큰 거와 상승의 연속성이 좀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냉정히 볼 때 어, 지금 주가는 어, 일단 한번 쉬어가는 자리가 좀 나올 것도 보고 있고요. 어, 제가 볼 때는 다음 주 화요일이나 수요일 날 큰 폭의 하락이 한번 후에 재반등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쉬어가십시오. 오늘은 특히 옵션 만기일은 쉬어가는 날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청송촌놈 여러분 편입니다. 청송촌놈 신창환입니다.
네, 단기적으로 현물 시장은 횡보한 다음에 뜸을 좀 들이다가 육십일 이평선 부근이 천구백칠십 포인트까지 상승할 거로 내다보셨습니다. 때문에 남은 이번 한 주는 좀 쉬어가자라는 전략 주셨고 오늘 옵션 만기인데 한 시 반, 한 시에서 한 두 시 반 정도 사이에 큰 변동성을 예고해 주셨죠. 코스닥 오백이십 선 안착해서 강해 보이지만 역시 오백이십 선은 상당히 부담스러운 레벨이다라고 다시 한번 현금화 주장해 주셨습니다. 지금까지 청송촌놈 샘플러스 신창환 전문위원의 의견 들어봤습니다. 오늘의 상한가 예상 종목 미리 들어보는 시간입니다. 이득호의 상한가 팩토리 멘토님 연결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전에 메디톡스 실적 발표 전에 자사주 매입이라는 상당히 좋아 보이는 재료를 통해서 top pick이라고 추천해 주셨었는데 때 아니게 황우석 박사 영향으로 줄기세포 테마가 크게 형성이 됐었단 말이에요. 사실 메디톡스보다 메디포스트 쪽이 좀 낫지 않았을까 싶기도 한데 좀 아쉽기도 했습니다. 메디톡스는 뭐 괜찮은 편이죠. 일단 지난 종목 리뷰와 더불어 오늘장 상한가 예상 종목군도 소개 부탁드려 보겠습니다.
네, 일단 어제 지수가 소폭 어, 반등권에서 어, 연, 지, 지속적인 연속성을 가지고 일단 상승하는, 이어가는 모습이 있어, 있었는데, 일단 어제 같은 경우가 어제 어, 양시장 일 차적인 기술적 반등의 저항벽이 부딪히는 구간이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는데, 어제 종목들을 보니까 많은 종목들이 좀 음봉을 어, 그리면서 고가 대비 밀리는 모습들이 좀 많았더라고요. 그러니까 삼성전자도 한 일 퍼센트 정도 시가 상승 출발을 했지만은 어, 마이너스권으로 어, 돌아서면서 약세를 좀 나타냈고요. 그리고 어제 말씀하신 줄기세포 관련주들도 황우석 박사의 미국 줄기세포 특허, 어, 등록 호재로 인해서 에스티큐브라든지, 어, 뭐 파미셀, 조아제약, 산성 알엔에스 뭐 이런 종목군들 시가 상한가나 급등 출발하고 난 이후에 급격하게 물량이 쏟아지면서 상당히 좀 안 좋은, 어, 흐름으로 좀 이어져 갔는데, 일단 그에 따라서 어제 말씀드렸던 메디톡스, 어, 자사주 매입으로 인한, 어, 호재로 인해서 바이오주들 중에서도, 어, 탑픽으로 꼽아서 좀 말씀을 드렸던 종목인데, 일단 어제 자사주 투입이 안 됐더라고요. 어, 십이월 달에도 자사주, 어, 매입 공시가 나오, 나왔었는데 그때는 이틀 연속으로, 어, 삼십억 원 정도 자사주 매입을 끝내는 그런 모습이었는데, 어, 투입이 아직 안 됐다라는 점, 어, 일단 참고를 하시고요. 그리고 어제 같은 경우에도 시가 일 점 구 퍼센트 정도, 어, 상승 출발하고 난 이후에 종가는 한 일 점 이 퍼센트 정도, 어, 약 영 점 칠 퍼센트 매수가 대비, 어, 하락 마감을 했는데, 중요한 게 어제 수급 동향을 좀 보니까 기관들이 어제 대량 매수에 좀 들어왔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동안의 사상 최고치 주가에서 하락의 주범이 기관들이었는데 기관들의 대량 매수, 그리고 외국인들의 지속적인 매수세, 그러니까 상당히 수급적으로 향상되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어제 실적 발표를 했는데 실적은 증권가 컨센서스하고 거의, 어, 소폭, 어, 부합하는 수치가 좀 나와주었기 때문에 사 분기 실적에 대한 불확실성, 그리고 이제는 일 분기에 대한 사상 최대 실적이 남아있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그에 대한 기대감은 충분히, 어, 살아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그대로, 어, 홀딩 관점에서 보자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리고 제가 신공항 관련주들, 어, 이제 내일, 어, 오늘 용역에 대한 중간 발표가 나와주는 기간까지 좀 다가왔는데 어제 제가 이런 말씀을 드렸어요. 이 신공항 관련주들은, 어, 이제 기대감으로 인해서 어느 정도 올라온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급등락에 자신 없으신 분들은 수익 실현하고 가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고 좀, 어, 말씀을 드렸었는데 어제 뉴스를 또 검색을 해보니까 이 신공항 쪽도 무지하게 좀 시끄러워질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신공항 관련주를 말씀을 드리면서 첫날에 뭐 남부권 신공항이냐, 어, 동남권 신공항이냐에 따라서 주가 움직임도 달라질 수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렸었는데 지금 뭐, 어, 도지사들이 지금 각 어, 유치 예정지의 시장분들, 그러니까 서로 유치하려고 지금 아주 난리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 이야기는 바로 정치권, 정치적으로 좀 연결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신, 신공항을 유치하게 되면, 어, 인지도도 큰, 어, 인지도도 큰 상승으로 좀 만들어질 수 있는, 어, 그런 지역적인 배경이 있기 때문에 신공항 관련주들도 그에 따라서 좀 움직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어제 같은 경우에도 우수 에이엠에스랑 동방선기도, 어, 상승하는 모습이었는데 동방선기가 지금 두 거래일째 상승 중이죠. 어, 어제도 한 오 퍼센트 이상, 어, 급등이 나와줬었는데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어, 일단 중간 발표가 나오면서 주가가 한 번 더, 어, 탄력을 받게 된다면 반드시 수익은 챙기고 가야, 가야 됩니다. 신공항 관련주들 거의 대부분 지금 상당 저항에 부딪히는 가격권까지 일단 들어왔기 때문에 어제부터 말씀을 드리지만, 어, 신공항 관련주들은 서서히 수익을 챙기면서 시간을 가지고 눌림 구간에서 재매수 관점으로 봐야 된다라고 분명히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에도 아무래도 지수가 조금은 저항벽에 좀 부딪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어, 조금 쉬어가는 모습이 나올 가능성도 있을 것 같아서 바닥권에 있는 종목들보다는 상승의 연속성을, 어, 연속성에 있다가 하락 후에 기술적 반등을 노리는 종목들을 좀 선별을 해왔고요. 한 다섯 가지 정도, 정도로 좀 준비를 해봤는데 명문제약, 그리고 고려제약, 이글벳, 오공, 파루 정도, 어, 이 정도를 준비를 했는데 일단 공통점이 있죠. 전부 지금 제약이나, 어, 신종플루 쪽인데, 어, 명문제약이나 고, 고려제약이 지금 이십일 선이 지금, 어, 정확하게 지지가 되고 있는 종목입니다. 그러니까 명문제약 같은 경우에는 뭐 에이아이 관련 제품을 판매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지면서 한 삼십오 퍼센트 정도 단기 급등을 했다가 눌림 구간에 좀 들어온 모습이고요. 고려제약 같은 경우에도 신종플루, 어, 진단키트를 생산하는 업체로 분류가 되면서 명문제약보다는 조금 강하게 한 상한가 세 방 정도 나오면서 약 오십 퍼센트 정도 단기 급등했던 상황이 있었는데 지금 공통된 점이 전부 지금 차트를 좀 보시면 이십일 선을 정확하게 지금 두 종목 모두 지지를 해주고 있죠. 단기 상승 후에, 어, 눌림 반등 구간이 들어왔는데 다른, 다른 종목들도 좀 보면 오공이나 뭐 파루 이런, 어, 이런 에이아이 관련주로 좀 편입이 돼 있는 종목들. 그러니까 오공 같은 경우에도 이십일 선을 이탈을 했지만 지금 눌림, 어, 반등 구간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종목도 급등 후에 조정을 보이다가 그제 장대음봉, 어, 이후에 캔들의 모습이 작아지면서 십자형 도치의 모습. 그리고 파루 같은 경우에도, 어, 오천백 원대를, 어, 전저점을 이탈하지 않으면서 지금 육십일 선을 두 번, 어, 지지를 하는 <clears throat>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앞에서 제시해드린 종목들의 공통점은 눌림 구간, 그러니까 이십일 선이라든지 육십일 선, 단기 맥정 구간에 들어온 것이 공통점이다라고 좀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전체적으로도 뭐 이글벳이나, 어, 고려제약, 뭐 오공, 뭐 전체적인 에이아이 종목들이 눌린 구간에서 양봉으로, 어, 마감한 그런 기술적인, 어, 흐름이, 어, 흐름도 상당히 의미가 있지 않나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에이아이 관련주들 어제 좀, 어제나 그제 정도도 뉴스를 좀 보니까 일단 뭐 평택하고 안성 쪽에 방역 차단에 비상이 걸렸다라는 보도가 좀 나와주면서 일단은, 어, 뭐 매몰 처리가 했다라는 좀 뉴스가 있었었고, 그리고 또 말레이시아에서 에이아이 여성 관광객이 양성 환자로 확인됐고, 그리고 캄보디아 같은 경우에도 어린이 두 명이 지금, 어, 에이아이 판정을 좀 받았다고 하니까 정말 뭐 에이아이가 공포에 휩싸인, 어, 휩싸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뭐, 어, 전 세계적으로 좀 걱정은 되지만은 수익을 봐야 되는 우리 입장에서는 하나하나 건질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이기 때문에 이 부분들, 어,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어, 희한하게도 우연인지 아닌지 정말 이 에이아이 관련주들 공통적으로 이십일 선이나 눌림목에서의 그런 기술적 반등 구간에, 어, 지금 들어왔기 때문에 이 에이아이 관련주들 유심, 유심하게 체크해보자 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중에서 뭐 전부 공략해볼 만한 위치에 있지만은 일단은 오공 같은 경우가 어, 상당히 좀 어, 깔끔하게 지지, 지지할 거 지지해주고 지금 정확하게 어, 반등권에 들어오는 그런 차트의 모습이기 때문에 한 이천구백 원을 중심으로 해서 매수에 어, 들어가 보도록 하겠고요. 목표가를 어, 한 삼천이백 원 정도, 어, 손절가를 어, 이천칠백오십 원 정도로 어, 말씀을 드리면서 어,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상한가 팩토리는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
네, 어, 역시 재료가 살아있는 종목 가운데 오늘 상한가 예상 종목을 뽑아주셨네요. 말레이시아에서 처음으로 에이아이 환자가 올 들어 발생했는데 중국 관광객이었다. 이런 뉴스를 기반으로 해서 오늘, 어, 오공을 top pick 종목으로 제시해 주셨습니다. 일단 간밤에 뉴욕 증시는 랠리 후 쉬어가면서 혼조 양상을 빚었거든요. 오늘 이월 옵션 만기와 금통위 두 가지 변수를 안고 있는 국내장도 여전히 혼조세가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전일까지 엿새 연속 상승하긴 했지만 탄력은 좀 둔화되는 시점에서 과연 두 가지 변수를 어떻게 소화할지가 궁금합니다. 옵션 만기는 조용하게 치러질 것으로 보여지고요. 아, 기준금리는 동결이 다수의 전문가들의 예상이 되겠습니다. 잠시 후 이 부에서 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